덴마크 식품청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한국 불닭볶음면을 위험식품으로 지정하고 전격 금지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평화롭다던 나라가 단지 한 그릇의 라면을 두고 전쟁을 선포한 셈이었죠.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금지 조치가 내려진 직후 전 세계 SNS와 뉴스 피드에는 바이킹의 후예라는 조롱이 쏟아지고 오히려 불닭은 유럽 전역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한 여인의 오래된 편견이 어떻게 나라 전체를 궁지로 몰아넣었는지, 그리고 그 끝에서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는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여정을 전해드립니다. 그 전에 잠깐만요. 한국 라면이 맛있다고 생각하시면 한국 최고, 맛없다고 생각하시면 한국 좋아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리사 안데르센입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심장부에 위치한 노르딕 호텔 그룹의 식음료 총괄 이사죠. 35살이라는 나이에 북유럽 5개국 호텔 체인을 관리하는 자리까지 올라왔으니 제 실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날 아침도 평범하게 시작됐어요. 커피 한 잔과 함께 오전 7시부터 메일을 확인하는 게 제 루틴이거든요. 그런데 긴급 표시가 붙은 메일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덴마크 식품청에서 온 공문이었어요. 메일을 열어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삼양 불닭볶음면 긴급 회수 명령이라는 제목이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캡사이신 수치가 덴마크 안전 기준치의 4배를 넘어서 즉시 모든 판매를 중단하라는 내용이었죠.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불닭볶음면은 지난 3년간 제가 심혈을 기울여 호텔 아시아 메뉴의 메인으로 밀어준 상품이었거든요. 유럽 고객들 사이에서 인기가 하늘을 찔렀고 매출의 15%를 차지할 정도였습니다. 급하게 본사 회의실로 달려갔어요. 헨릭 라르센 대표가 이미 긴급 간부 회의를 소집한 상태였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차가웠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죠. 리사, 이게 당신이 3년 전에 들여온 그 한국 라면 맞나요? 헨릭 대표의 목소리에는 실망이 깔려 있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마케팅 이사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죠. 이건 국제소송감입니다. 우리 호텔 브랜드 이미지가 완전히 무너질 수 있어요. 그 순간 15년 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대학교 기숙사에서 일본인 룸메이트 유키가 한국 라면이라며 건넨 빨간 봉지. 그걸 먹고 밤새 응급실에서 링거를 맞았던 기억 말이죠. 그때부터 저는 한국 음식, 특히 매운 음식에 대한 깊은 불신을 갖게 됐습니다. 역시 한국 음식은 믿을 수 없어. 속으로 중얼거리며 책상을 주먹으로 쳤어요. 제 15년 커리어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호텔 투자자들과 언론에서 어떤 반응이 올지 벌써부터 두려웠죠.
더 큰 문제는 제가 이 상황을 어떻게 수습해야 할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오후 2시 덴마크 식품청의 긴급 기자회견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본사 회의실에서 생중계를 지켜봤어요. 식품청 대변인이 단호한 목소리로 발표했죠. 삼양 불닭볶음면의 캡사이신 수치가 우리나라 기준치의 4배에 달합니다. 소비자 안전을 위해 즉시 회수 조치를 취했습니다. 화면 속에서 불닭볶음면 포장지가 클로즈업됐어요. 그 빨간 패키지를 보니 속이 메스꺼웠습니다. 제 판단이 틀렸다는 생각에 자존심이 무너졌거든요. 기자회견이 끝나자마자 호텔 대표실 전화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투자자들의 항의 전화였죠. 한 투자자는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노르딕 호텔이 고객 안전도 확인하지 않고 위험한 음식을 팔았다는 게 말이 됩니까? 언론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저녁 뉴스에서 우리 호텔이 메인 뉴스로 다뤄졌습니다. 기자가 호텔 입구에서 리포트하는 모습을 보니 현실감이 확 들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우리 호텔에 대한 비난 댓글들이 넘쳐났거든요. 고객들이 예약을 취소한다는 메일도 계속 들어왔죠. 다음날 아침 출근하니 뜻밖의 방문자가 있었어요. 김도훈이라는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50대 초반으로 보이는 이 남자는 아시아 식품 전문 유통사 대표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리사 이사님, 이번 사건에 대해 할 말이 있습니다. 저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지금 한국 음식 얘기는 듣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김도훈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서류 가방에서 두꺼운 파일을 꺼내 보여줬죠. 국제식품안전인증서와 40년간의 무사고 기록이었습니다. 측정 방식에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회만 주시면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미 언론과 당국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을 뒤집는다는 게 말이 되나요? 하지만 김도훈이 보여준 자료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특히 유럽 15개국 수출 기록과 품질 관리 시스템 인증서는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거든요. 혹시나 해서 묻는 건데 정말로 측정에 문제가 있었을까요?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하지만 이미 저질러진 일이었고 제 커리어는 벼랑 끝에 몰린 상황이었습니다. 김도훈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락했어요. 사흘째 되던 날 마침내 제가 면담에 응했습니다. 더 이상 잃을 게 없다는 심정이었거든요. 한 시간만 주세요. 호텔 주방 한쪽에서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김도훈이 가져온 장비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휴대용 화학 분석기와 캡사이신 측정 장비가 한 박스에 가득했습니다. 생각보다 전문적이었죠. 호텔 주방장 마리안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지켜봤어요. 이거 뭐 하는 거야? 김도훈이 정중하게 설명했습니다.
국제표준 방식으로 캡사이신 수치를 다시 측정해 보려고 합니다. 실험은 2시간 동안 계속됐어요. 김도훈은 불닭볶음면을 여러 샘플로 나누어 각각 다른 방식으로 측정했습니다. 물의 양, 조리 시간, 측정 온도까지 세밀하게 조절하더라고요. 결과가 나왔을 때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캡사이신 수치가 덴마크 기준의 80%에 불과했거든요. 4배가 아니라 기준치보다도 낮았습니다. 이상하네요. 식품청에서는 어떻게 측정한 걸까요? 김도훈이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그리고 한국의 라면 제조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줬습니다. HACCP 시스템이라는 걸 처음 들어봤는데 생각보다 까다로운 품질 관리 과정이었어요. 한국 식품업체들은 수출할 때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국가 이미지가 걸린 문제거든요. 마리안이 직접 불닭을 조리해서 시식했어요. 이게 왜 금지야? 맛있는데? 저도 한 젓가락 집어 먹어봤습니다. 매웠지만 견딜 만한 수준이었어요. 15년 전 먹었던 그것과는 확실히 달랐죠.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그동안 한국 음식에 대해 갖고 있던 편견이 얼마나 근거 없는 것이었는지를요. 김도훈이 보여준 자료와 직접 경험한 맛 사이에 큰 간격이 있었거든요. 혹시 15년 전 제가 먹었던 건 정말 한국 라면이었을까요? 마음속에서 작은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김도훈의 실험 결과에 희망을 품고 있던 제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덴마크 식품청 내부에서 일하는 사토 미카라는 일본계 컨설턴트가 우리 실험 자료를 빼돌렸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가관인 것은 사토 미카가 자신이 발견한 사실이라고 주장했다는 거예요. 유럽식품위원회에 제출한 보고서에서는 아예 한국 기업이 캡사이신 수치를 조작했다고 허위 내용까지 추가했더라고요. 이럴 수가 있나요? 저는 분노로 몸이 떨렸어요. 진실을 밝히려던 우리 노력이 오히려 한국을 더 궁지로 몰아넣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사토 미카의 보고서가 국제 언론에 보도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CNN에서는 한국 라면의 조작 의혹이라는 제목으로 뉴스를 내보냈어요. 한국 기업이 캡사이신 수치를 일부러 낮게 조작해서 유럽에 수출했다는 내용이었죠. 호텔 본사는 완전히 발칵 뒤집혔어요. 헨릭 대표가 저를 부르더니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리사, 이 상황이 더 커지기 전에 책임을 져야겠어. 사실상 사직을 요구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들여온 상품 때문에 호텔 전체가 국제적 망신을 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집에서 사직서를 작성하고 있는데 김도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리사 이사님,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15년 전 일에 대해 조사해봤습니다.
김도훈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궁금해서 다시 만나기로 했죠. 다음 날 김도훈이 가져온 자료를 보고 경악했습니다. 15년 전 제가 먹었던 라면은 한국산이 아니라 중국에서 만든 모조품이었다는 거예요. 공업용 캡사이신을 사용해서 중독 사고가 여러 차례 일어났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네요. 그 순간 마음속 깊이 박혀있던 편견의 뿌리가 흔들렸어요. 한국 음식에 대한 부정적 인식의 근거가 완전히 무너진 거죠. 하지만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사직서를 제출하기 직전 저는 진실을 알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김도훈이 보여준 15년 전 사건 자료를 다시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당시 유럽에 유통됐던 가짜 한국 라면들의 목록이 있었어요. 제품명부터 포장 디자인까지 진짜와 거의 똑같았죠. 하지만 성분표를 보니 공업용 화학물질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15년 동안 한국을 오해하고 있었구나. 마음이 복잡했어요. 그동안 제가 내린 판단들이 모두 잘못된 기억에 기반한 것이었거든요. 한국 음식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에 대한 편견도 마찬가지였죠. 김도훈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네요. 김도훈은 오히려 이해한다며 웃었습니다. 괜찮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이런 오해를 받지 않으려고 더 노력해야죠. 그의 너그러운 반응이 저를 더 부끄럽게 만들었어요. 저라면 이런 상황에서 화를 냈을 텐데 김도훈은 오히려 상황을 개선하는 방법을 찾고 있었거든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김도훈에게 물었어요. 사직서를 제출해도 이미 퍼진 오해는 쉽게 풀리지 않을 테니까요. 함께 진실을 밝혀나가면 됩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해보죠. 김도훈의 제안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만든 오해라면 제가 직접 풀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부터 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 음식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사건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15년간 제 머릿속을 지배했던 잘못된 기억과 결별한 거죠. 김도훈과 함께 진실을 밝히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덴마크 식품청의 측정 방식을 다시 확인하고 사토 미카의 허위 보고서를 반박할 증거를 모으기로 했어요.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오해를 바로잡는 것이 제 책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저는 먼저 덴마크 식품청에 직접 찾아갔어요. 담당 공무원을 만나 측정 과정을 다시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측정할 때 물의 양이나 조리 시간을 표준화했나요? 제 질문에 담당자가 당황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들은 제품을 그냥 뜨거운 물에 부어서 측정했던 거였어요.
국제표준 조리법을 따르지 않았던 거죠. 김도훈과 함께 재측정을 요청했습니다. 이번에는 공식적으로 국제표준에 맞춰서 진행했어요. 결과는 역시 기준치 이하였습니다. 왜 처음에는 다르게 나왔을까요? 담당자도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그러다 사토 미카가 측정 과정에 관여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사토 미카가 일부러 물을 적게 넣고 조리 시간을 늘려서 캡사이신 농도를 높였던 거예요. 저는 바로 유럽식품안전위원회와 주요 언론사에 연락했어요. 진실을 밝히는 캠페인을 시작한 거죠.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한국 라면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해요. CNN, BBC, 로이터 통신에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처음엔 거절당했지만 계속 요청한 끝에 기회를 얻었어요. 김도훈은 한국 본사와 연결해서 더 적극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삼양식품에서는 전 세계의 공장 생산라인 영상을 공개하기로 했어요. 투명한 제조 과정을 보여주겠다는 거였죠. 우리는 숨길 게 없습니다. 김도훈의 말에서 한국 기업의 자신감이 느껴졌어요. 단순히 변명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품질을 자랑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유럽 10개국에서 불닭 요리 경연 대회를 후원하기로도 했습니다. 일반인들이 직접 요리하고 맛보게 해서 안전성을 입증하겠다는 거였어요. 저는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의 철학에 깊이 매료됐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숨기거나 회피하는 게 아니라 더 투명하게 공개하는 자세였거든요. 품질에 대한 자신감과 문화를 존중하는 마인드가 인상적이었어요. 이래서 한국 제품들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거구나. 제 편견이 완전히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오히려 한국의 기업 문화와 품질 관리 시스템을 존경하게 됐죠. 드디어 진실이 밝혀지는 날이 왔어요. 노르딕 호텔 그룹과 덴마크 식품청이 공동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가 직접 경위를 설명했어요. 측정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습니다. 한국 라면은 덴마크 안전 기준을 충족합니다. 기자들이 쏟아지는 질문을 했지만 저는 차분하게 답변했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재측정 과정과 결과를 상세히 설명했죠. 헨릭 대표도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우리 호텔은 앞으로도 안전하고 맛있는 음식만 제공하겠습니다. 한국 라면도 다시 메뉴에 올릴 예정입니다. 사토 미카의 조작 사실도 공식적으로 드러났어요. 덴마크 당국이 조사한 결과 사토 미카가 의도적으로 허위 데이터를 만들어냈다는 게 확인됐거든요. 사토 미카는 컨설턴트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기자회견 후 삼양식품 유럽 대표가 저를 찾아왔어요. 정중하게 인사하며 말했습니다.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오늘은 좋은 시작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뭉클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품격 있는 대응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저라면 분명히 화를 냈을 텐데 이분들은 끝까지 예의를 지키더라고요. 언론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CNN에서는 덴마크의 측정 오류, 한국 라면 무죄 판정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어요. 유럽 전역에서 불닭볶음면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졌죠. 호텔 예약 취소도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오히려 한국 음식을 먹어보려는 고객들이 늘어났습니다. 위기가 기회로 바뀐 거죠. 저는 그날 밤 김도훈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김 대표님 덕분에 진실을 밝힐 수 있었어요. 김도훈은 겸손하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함께 노력한 결과죠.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이어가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과 덴마크 사이에 새로운 신뢰의 다리가 놓였다는 것을요. 그날 밤 집에서 사직서를 작성하고 있는데 김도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리사 이사님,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15년 전 일에 대해 조사해봤습니다. 김도훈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궁금해서 다시 만나기로 했죠. 다음 날 김도훈이 가져온 자료를 보고 경악했습니다. 15년 전 제가 먹었던 라면은 한국산이 아니라 중국에서 만든 모조품이었다는 거예요. 공업용 캡사이신을 사용해서 중독 사고가 여러 차례 일어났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네요. 그 순간 마음속 깊이 박혀있던 편견의 뿌리가 흔들렸어요. 한국 음식에 대한 부정적 인식의 근거가 완전히 무너진 거죠. 하지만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챕터 5 뒤늦은 자각 편견의 균열. 사직서를 제출하기 직전 저는 진실을 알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김도훈이 보여준 15년 전 사건 자료를 다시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당시 유럽에 유통됐던 가짜 한국 라면들의 목록이 있었어요. 제품명부터 포장 디자인까지 진짜와 거의 똑같았죠. 하지만 성분표를 보니 공업용 화학물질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15년 동안 한국을 오해하고 있었구나. 마음이 복잡했어요. 그동안 제가 내린 판단들이 모두 잘못된 기억에 기반한 것이었거든요. 한국 음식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에 대한 편견도 마찬가지였죠. 김도훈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네요. 김도훈은 오히려 이해한다며 웃었습니다. 괜찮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이런 오해를 받지 않으려고 더 노력해야죠. 그의 너그러운 반응이 저를 더 부끄럽게 만들었어요. 저라면 이런 상황에서 화를 냈을 텐데 김도훈은 오히려 상황을 개선하는 방법을 찾고 있었거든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김도훈에게 물었어요. 사직서를 제출해도 이미 퍼진 오해는 쉽게 풀리지 않을 테니까요. 함께 진실을 밝혀나가면 됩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해보죠. 김도훈의 제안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만든 오해라면 제가 직접 풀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부터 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 음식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사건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15년간 제 머릿속을 지배했던 잘못된 기억과 결별한 거죠. 김도훈과 함께 진실을 밝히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덴마크 식품청의 측정 방식을 다시 확인하고 사토 미카의 허위 보고서를 반박할 증거를 모으기로 했어요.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오해를 바로잡는 것이 제 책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저는 먼저 덴마크 식품청에 직접 찾아갔어요. 담당 공무원을 만나 측정 과정을 다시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측정할 때 물의 양이나 조리 시간을 표준화했나요? 제 질문에 담당자가 당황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들은 제품을 그냥 뜨거운 물에 부어서 측정했던 거였어요. 국제표준 조리법을 따르지 않았던 거죠. 김도훈과 함께 재측정을 요청했습니다. 이번에는 공식적으로 국제표준에 맞춰서 진행했어요. 결과는 역시 기준치 이하였습니다. 왜 처음에는 다르게 나왔을까요? 담당자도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그러다 사토 미카가 측정 과정에 관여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사토 미카가 일부러 물을 적게 넣고 조리 시간을 늘려서 캡사이신 농도를 높였던 거예요. 저는 바로 유럽식품안전위원회와 주요 언론사에 연락했어요. 진실을 밝히는 캠페인을 시작한 거죠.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한국 라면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해요. CNN, BBC, 로이터 통신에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처음엔 거절당했지만 계속 요청한 끝에 기회를 얻었어요. 김도훈은 한국 본사와 연결해서 더 적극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삼양식품에서는 전 세계의 공장 생산라인 영상을 공개하기로 했어요. 투명한 제조 과정을 보여주겠다는 거였죠. 우리는 숨길 게 없습니다. 김도훈의 말에서 한국 기업의 자신감이 느껴졌어요. 단순히 변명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품질을 자랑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유럽 10개국에서 불닭 요리 경연 대회를 후원하기로도 했습니다. 일반인들이 직접 요리하고 맛보게 해서 안전성을 입증하겠다는 거였어요. 저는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의 철학에 깊이 매료됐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숨기거나 회피하는 게 아니라 더 투명하게 공개하는 자세였거든요. 품질에 대한 자신감과 문화를 존중하는 마인드가 인상적이었어요. 이래서 한국 제품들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거구나. 제 편견이 완전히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오히려 한국의 기업 문화와 품질 관리 시스템을 존경하게 됐죠. 드디어 진실이 밝혀지는 날이 왔어요. 노르딕 호텔 그룹과 덴마크 식품청이 공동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가 직접 경위를 설명했어요. 측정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습니다. 한국 라면은 덴마크 안전 기준을 충족합니다. 기자들이 쏟아지는 질문을 했지만 저는 차분하게 답변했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재측정 과정과 결과를 상세히 설명했죠. 헨릭 대표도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우리 호텔은 앞으로도 안전하고 맛있는 음식만 제공하겠습니다. 한국 라면도 다시 메뉴에 올릴 예정입니다. 사토 미카의 조작 사실도 공식적으로 드러났어요. 덴마크 당국이 조사한 결과 사토 미카가 의도적으로 허위 데이터를 만들어냈다는 게 확인됐거든요. 사토 미카는 컨설턴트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기자회견 후 삼양식품 유럽 대표가 저를 찾아왔어요. 정중하게 인사하며 말했습니다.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오늘은 좋은 시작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뭉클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품격 있는 대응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저라면 분명히 화를 냈을 텐데 이분들은 끝까지 예의를 지키더라고요. 언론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CNN에서는 덴마크의 측정 오류, 한국 라면 무죄 판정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어요. 유럽 전역에서 불닭볶음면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졌죠. 호텔 예약 취소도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오히려 한국 음식을 먹어보려는 고객들이 늘어났습니다. 위기가 기회로 바뀐 거죠. 저는 그날 밤 김도훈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김 대표님 덕분에 진실을 밝힐 수 있었어요. 김도훈은 겸손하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함께 노력한 결과죠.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이어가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과 덴마크 사이에 새로운 신뢰의 다리가 놓였다는 것을요. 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한국과 덴마크의 식문화 교류재단 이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불닭볶음면 사건이 오히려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셈이죠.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코펜하겐에서 열리는 한에서 된 퓨전 요리 대회의 개막식이거든요. 불닭을 활용한 북유럽 스타일 요리 경연 대회예요. 무대에 올라가니 2,000명의 관중이 박수를 쳐줬어요. 그 중에는 1년 전 저를 비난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두 웃는 얼굴이었어요. 라면 하나가 제 인생과 나라의 시각을 바꿨습니다. 제 진솔한 고백에 관중들이 집중했어요. 이제 우리는 서로의 문화를 즐기고 존중할 수 있게 됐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글로벌 시대의 모습이 아닐까요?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김도훈이 엄지손가락을 올려주더라고요. CNN이 이 행사를 한 그릇의 라면이 두 대륙을 잇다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의 이야기에 관심을 보였죠. 행사가 끝나고 무대 뒤에서 김도훈이 불닭 한 컵을 건넸어요. 1년 전 기념품이에요. 저는 웃으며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여전히 매웠지만 이제는 맛있게 느껴졌어요. 단순히 맛이 바뀐 게 아니라 제 마음이 열렸기 때문이겠죠. 한 입 먹으면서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건 단순한 라면이 아니야. 편견을 넘어선 새로운 시작이고 문화의 다리야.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일기를 썼어요. 라면 하나가 가르쳐준 것들이라는 제목으로요. 편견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진실을 찾기 위해 얼마나 용기가 필요한지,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적었어요. 마지막 문장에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 라면은 제게 맛있는 음식 이상의 것을 선물해줬다. 바로 열린 마음과 새로운 세상을 보는 눈이었다. 창밖으로 코펜하겐의 야경이 보였어요. 도시 곳곳에 한국 음식점들이 불을 밝히고 있었죠. 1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풍경이었습니다. 핸드폰에 김도훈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내년에는 김치와 떡볶이도 덴마크에 소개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즉시 답장을 보냈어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한국에 가서 배워올게요. 정말로 한국에 가보고 싶었어요. 그곳의 음식 문화와 사람들을 직접 경험하고 싶었거든요. 15년 전의 편견을 완전히 지우고 새로운 마음으로 한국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서울로 출장을 떠날 예정이에요. 삼양식품 본사도 방문하고 한국의 다양한 음식들도 맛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직접 느껴보고 싶어요. 이 모든 일이 불닭볶음면 한 봉지에서 시작됐다는 게 신기해요. 라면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문화의 다리 역할을 해준 거죠. 앞으로도 이런 교류가 계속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창문을 열고 시원한 밤 공기를 마셨어요. 내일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거예요. 편견 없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하루가요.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한국 라면이 만들어준 기적이었습니다.